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발쪽 증상으로 시작되는 류마티스 관절염 다섯 명 중 한 명, 약 이십 퍼센트에서 발쪽의 증상으로 류마티스 관절염이 시작된다고 말씀드렸고요. 발쪽에 나타난 증상들의 리스트를 먼저 설명드렸었고요. 그래서 발의 앞부분, 중간부분, 뒷부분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이 처음 시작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그리고 진행되면 어떻게 되는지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발목 증상은 류마티스 관절염이 처음 시작될 때 어떻게 알게 되느냐, 계단이나 내리막길을 내려갈 때 아파지면서, 어, 알게 됩니다. 그래서 동작이 잘 안 되거나 아픔을 느낄 때 계단이나 내리막길을 내려가면서 통증을 느끼게 되고 동작이 안 될 때 알게 되고, 진행되면 평지에서도 어려워집니다. 발의 이제 뒷부분부터 알아보고 중간 부분, 앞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발의 뒷부분에서는 뒤꿈치 증상을 느끼게 되죠. 울퉁불퉁한 바닥이나 자갈, 걸을 때 어려움을 느끼거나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발 뒤쪽에서 또는 발 뒤꿈치 쪽에서 이 건의 부착 부위에서 발의 앞부분, 중간, 뒷부분 중에서 뒷부분 쪽에서 처음 시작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어, 발에 외반 현상이 나타난다 그랬죠? 다리보다 발이 바깥쪽으로 외반되어 있는 현상, 그리고, 어, 후경골 건염이나 비골 건염처럼 이런 건의 염증이 나타난다. 이런 건의 염증이 나타남으로 인해서 발 뒤쪽에, 뒤꿈치 쪽에 발의 앞부분, 중간부분, 뒷부분 중에서 뒷부분 쪽의 증상이 나타나는 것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중족부 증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발의 중간 쪽으로 넘어온 거예요. 편평족, 편평족 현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어떤 현상이냐? 이 건이 발의 중족부를 지탱하고 있는 이 건이 약해지면서 발의 아치가 정상 아치를 이루고 있다가 평범한 플랫한, 평평한 아치가 돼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발바닥에 이렇게 쏙 들어간 굴곡이 있던 분이 류마티스 관절염이 발생하게 되면 발바닥 아치가 없어지게 돼요. 그래서 발바닥 전체가 땅바닥에 철퍼덕하니 반, 밟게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건이 아치가 있다가 힘이 없어지니까 평편적으로 바뀌어버린다. 발의 모양이 그래서 붕괴된다. 요렇게 있던 발이 무너지는 거예요. 산처럼 올라가 있던 발바닥이 납작해져 버린다. 그래서 변형되고 발 모양이 붕괴된다. 그럼 중족부 증상이 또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발에 이 사진을 보시면은 이렇게 발바닥에 무게중심이 변하면서 이 결절이 발바닥 앞쪽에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발의 앞쪽 부분에 이렇게 볼록볼록볼록 이렇게 튀어나오는 류마티스 결절이 발바닥 앞쪽에 생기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어, 결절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깥쪽으로 외반되는 발 뒤꿈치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바닥 쪽에 이런 결절이 나타나는 분들 많이 볼 수 있죠. 류마티스 관절염에서 나타나는 발 중족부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발의 앞부분 쪽으로 넘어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